칠백칠십구 번은 에이비 길이와 에이씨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에서 비씨 위의 점 D점에서 연결한 에이디 길이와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의 한 변 에이비 길이가 모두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 구해볼게요. 그러면 에이비, 에이디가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조건이 제한적이죠. 그래서 식이 부족하더라도 우리가 자연수라는 조건, 조건으로 인해서 짜맞출 수 있겠죠. 숫자를. 음, 거기에 착안해서 일단은 어, 에이비의 길이를 우리가 변 에이비를 A라고 둘까요? 그리고 여기도 A가 되겠죠. 그리고 에이디는 자연수 B로, 자연수 B로 둘게요. 그러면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식이 뭐가 있는지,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수직이고 그 다음에 여기를 비씨를 이등분하는 점에 찍히겠죠. 즉 여기가 전체가 비씨 길이가 삼십이니까 이 점을 H점이라 한다면 비에이치까지 거리가 십오가 되겠죠. 그리고 여기가 십오고 여기가 구니까 디에이치까지 거리가 육이 될 거고, 그러면 우리가 음, 관계식을 찾을 수 있겠네요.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a제곱 마이너스 십오 제곱, a제곱 마이너스 십오 제곱은 이백이십오죠. 그 값이 에이에이치제곱이 되겠죠. 그리고 이 작은 삼각형 B점, 빗변 B가 있는 이 작은 삼각형 직각삼각형에서 B의 제곱, 그 다음에 여기가 육이니까 육의 제곱 삼십육은 에이에이치 제곱과 같겠죠. 그러면 우리는 이 에이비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식이 하나만 있어도 짜맞출 수 있을 거예요. 즉 에이에이치제곱, 에이치제곱이 같으니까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백이십오는 비제곱 마이너스 삼십육과 같은 거고, 그리고 넘겨주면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가 이백이십오 넘겨주면 이백이십오 마이너스 삼십육이니까 백팔십구가 되죠. 그리고 자연수 합, 자연수의 차, 그리고 A는 이 직각삼각형에서 십오, 이변이 십오이기 때문에 이 빗변은 십오보다 더 큰 수가 되겠죠. 그리고 이 작은 직각삼각형의 이변이 육이기 때문에 B는 당연히 육보다 크게 될 거고, 그러면 우리는 A 플러스 B는 이십일보다 커야 된다는, 큰 자연수가 돼야 된다는 사실을 일단 하나 조건을 찾아냈고, 그리고 이 백팔십구를 소인수분해하면 되겠죠? 자연수 자연수니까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.
삼, 삼, 이십일, 삼 이렇게 되네요. 그러니까 이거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칠 이렇게 이렇게 쪼갤 수 있고, 자연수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숫자로 쪼개는 거죠, 결국에. 그러면 a 플러스 b는 a 플러스 b는 큰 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어, 삼, 칠에 이십일, 이십일은 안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곱해서 이십일보다 그 다음 큰 수는 이십칠이 되겠죠. 삼, 삼, 구, 삼, 구, 이십칠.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칠이 가능할 거고, 이런 경우가 하나 가능하겠죠. 그 다음에 이십칠보다 큰 수는 육십삼이 되죠. 칠, 구, 육십삼. 그리고 육십삼이면 이 수는 삼이 될 거고, 또 하나 이거 다 곱하면 백팔십구 곱하기 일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가능하겠죠. 더 이상 나오지 않죠. 이 네 가지 숫자로 뽑을 수 있는 거. 이십일이 있는데 a 플러스 b는 이십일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죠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맞추기만 하면 돼요. A 플러스 b가 이십칠이고 a 마이너스 b가 칠이 돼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얘를 반으로 나누면 십사, 십삼으로 나눌 수 있죠. 빼면 일이니까 하나씩 더해주면 되겠죠. 얘는 하나, 얘는 하나를 더해주고 얘는 하나를 빼주면 이 차이는 삼이고 십육, 십이, 이 차이는 오고 십칠, 십, 이 차이는 칠이 되는 거죠. 그래서 a 값이 십칠이 가능하고 b 값이 십칠이 가능할 때 b 값은 십이 가능하겠죠. 요렇게 하나 찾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육십삼과 삼은 얘도 반으로 쪼개면 삼십이와 삼십일로 쪼갤 수 있을 거고, 빼서 삼이 돼야 되는 거니까 삼십삼, 삼십 이렇게 되겠죠. 즉 A가 삼십삼, B가 삼십이 가능할 거고, 이런 두 가지 두 번째 경우가 가능하고, 백팔십구는 반으로 나누면 백구십오랑 구십사로 나눌 수 있고 빼면 바로 일이 되네요. 즉 A 값이 구십오가 가능하고 B 값은 구십사가 가능하죠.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씨 둘레 길이니까 우리는 이에이 플러스 삼십, A 값만 필요한 거죠. 이에이 플러스 삼십 값을 구하는 거니까 처음에 십칠이면 삼십사 플러스 삼십이니까 육십사가 되는 거고, 삼십삼이면 육십육 플러스 삼십이니까 구십육이 되고, 그 다음에 마지막 구십오는 두 배, 백구십 플러스 삼십이니까 이백이십이 되겠죠. 그러면 이 삼각형의 둘레, 둘레, 둘레 다 더해주면, 가능한 삼각형의 둘레를 다 더해주면 백육십, 이백이십이니까 삼백팔십이 답이 되겠네요.